오늘의 여행할 경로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저희 홍성집입니다. 오늘도 어둠이 막 사라질 때 출발을 했는데 생각보다 차가 많은 것 같습니다. 최근 어머니께서 무릎 수술을 하셔 봄에 심어놓은 고추의 추수를 하지 못할 것을 걱정하십니다. 그래 오늘 홍성집에 가서 고추를 따고 고추를 건조기에 넣는 것까지가 오늘의 목표입니다. 헉, 국도 39호선에 들어서니 차가 너무 많네요. 오늘은 평일이라 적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막히면 햇빛이 한창 뜨거울 때 일할 텐데 걱정입니다. 하다 말고 그냥 올 수도 없고. 아침에 안개가 있으면 대낮에 엄청 뜨겁다던데 빨리 나올 걸 마음만 급해집니다. 사실 어머니 혼자 심어 고추의 양도 얼마 안 되고 심고 나서 돌보지도 않아 수확량도 얼마 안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심은 고추 포기하고 사 먹자고 하고 싶은데 고추 걱정하는 어머니에게 말도 못해 지금 홍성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역시 라이딩 코스로는 이렇게 곡선이 많고 시골길 같은 도로가 최고입니다. 홍성집에 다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돌보지 않으니 길가에도 풀이 많이 있네요. 고추밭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일단 풀부터 제거를 하고 고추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람이 돌보지 않으니 풀도 엄청 많고 억세네요. 풀 깎는 것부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시간이 걸립니다. 풀 깎기가 끝났으니 고추를 따는데 생각보다 고추가 많습니다. 다리가 아파 의자도 준비했습니다. 엉덩이에 붙어 있는 게 이상하지만 효과는 만점입니다. 이 많은 고추를 언제 다 딸지 걱정입니다. 고추를 따서 수레에 모으고 수레에 모은 고추를 건조기로 가져갑니다. 고추가 무겁지도 않은데 언덕이라 그런지 모든 게 힘이 드네요. 고추를 잘 펼쳐서 건조기에 넣어야 되는데 뜨거운 햇빛에 몸이 달구어지다 보니 힘이 들어 대충 펼쳐 넣습니다. 온도 및 시간을 설정하고 스위치를 누르면 오늘은 일단 끝입니다.
오후 4시 30분에 출발. 아무래도 서울 인근에서 퇴근 시간과 맞물려 많이 밀릴 듯 합니다. 일주일 뒤에 다시 와서 온도 및 시간 설정을 다시 해야 되고 벌초도 해야 됩니다. 지금 날씨는 여름인데 벌써 논에 벼가 슬슬 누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길이 많이 막힐 것 같지만 마음은 여유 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